안녕하세요. 오늘은 제5회 현대건설기계 옥션 출품장비 알아보기 4탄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는 마지막 버전이고요. 14톤 및 22톤 숏암 숏붐 장비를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장비 출품 대수가 많다 보니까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기에는 너무나도 시간이 많이 걸려서요. 나머지 장비들은 사진으로 간략하게 확인할 수 있는 영상을 추가로 업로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참고로 오늘 소개해드리는 장비들과 나머지 장비의 출품 리스트는 하단에 링크된 hceused.com 사이트나 구글 드라이브에서도 엑셀 파일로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영상 말미에도 출품 리스트를 열람하실 수 있도록 출품 장비 리스트를 영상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접속하시는 방법은 hceused.com을 주소창에 입력하시고 두 번째 탭 현대건설기계 옥션에 커서를 가져가신 다음에 세 번째 칸에 출품 리스트를 클릭하시면 한 주마다 갱신되는 출품 장비 리스트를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출품 장비 리스트는 순서가 바뀐다든지 일부 장비의 출품이 취소될 수 있으니까 이 점은 참조하시고요. 또한 오늘 말씀드리는 가격은 경매의 시초가이니까요. 판매 가격과 혼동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드릴 장비는요. 출품 장비 101번 두산 DX140LC 2009년식입니다. 숏암 숏붐이 장착되어 있고요. 가동 시간은 확인이 안 되었네요. 경매 시작가가 매우 저렴합니다. 3,500만원에 시작하겠습니다. 장비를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소개해드릴 장비는요. 출품 장비 102번 볼보 EC140LC 2010년식 장비입니다. 숏암 숏붐이 장착되어 있고요. 가동 시간은 18,000시간입니다. 이 장비도 경매 시작가가 저렴하네요. 3,900만원에 출품되었고요. 한번 장비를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장비는요. 출품 장비 107번 현대 R220LC 2009년식 장비입니다. 역시 숏암 숏붐이 장착되어 있고요. 요것도 가동 시간은 확인이 안 되었네요. 경매 시작가는 5천만 원입니다. 장비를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경매에 출품되는 14톤, 22톤 숏암 숏붐 장비를 소개해드렸고요. 참조적으로 출품 리스트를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업로드되는 사진으로 알아보는 현대 옥션 출품 장비 리스트도 많이 봐주시길 바라고요. 4월 20일 개최되는 현대건설기계 옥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